AI가 분석했습니다. 이제 막 시작된 그리고 앞으로 10년을 이끌 산업 TOP3. AI는 전 세계 데이터를 학습하며 각 산업의 성장률, 투자금 유입, 정부 지원 비중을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이미 성장은 시작됐지만 대중은 아직 모르는 진짜 초기 산업 세계를 찾아냈습니다. 3위 로봇 서비스 산업. AI는 2024년부터 로봇 산업 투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걸 확인했습니다. 특히 단순한 제조용 로봇이 아니라 사람을 돕는 서비스 로봇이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배달, 간호, 물류창고, 호텔 로봇까지. AI가 분석한 글로벌 로봇 시장 성장률은 연평균 27% 이상으로 반도체보다 빠른 수준입니다. 한국에서도 현대차, 두산, 유진로봇 등이 이미 시장 선점 중이며 2026년엔 국내 시장만 2조 원 규모로 커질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AI는 지금 로봇 산업은 인터넷 초창기와 같다고 말합니다. 2위 배터리 재활용 산업. AI가 데이터를 분석하자 전기차 배터리 시장이 커질수록 폐배터리 처리가 핵심 이슈로 떴습니다. 하지만 재활용 기업은 아직 소수입니다. AI는 2030년까지 전 세계 폐배터리 양이 지금의 12배 이상 증가한다고 계산했습니다. 리튬, 니켈, 코발트를 다시 추출해 재사용하는 기술은 환경뿐 아니라 2차 수익 구조를 만듭니다. LG화학, 포스코퓨처엠, 성일하이텍 같은 기업이 대표적입니다. AI는 이 산업을 친환경과 수익성을 동시에 잡는 미래의 금광이라고 표현했습니다. 1위 AI 반도체 산업. AI가 자기 자신을 발전시키는 핵심 엔진, 바로 반도체입니다. AI가 분석한 결과 현재 반도체 시장 내 AI 칩 비중은 12% 수준이지만 2028년에는 45%까지 확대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즉, 반도체 시장의 절반 가까이가 AI를 위한 반도체로 대체된다는 의미입니다. 엔비디아, AMD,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이미 경쟁 중이며 AI는 특히 AI 서버용 HBM 메모리를 향후 5년간 가장 폭발적으로 성장할 제품으로 지정했습니다. AI는 결론 냅니다. AI 반도체는 지금의 스마트폰처럼 모든 산업에 들어가는 기본 인프라가 될 것이다. 정리하자면 AI가 말하는 이제 시작된 산업의 공통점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이미 기술은 완성됐지만 시장은 초기다. 둘째, 정부 지원과 기업 투자가 동시에 늘고 있다. 셋째, 일반 투자자들이 아직 모른다. AI의 결론은 단 하나. 10년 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지금은 종목이 아니라 산업을 봐라. 기술의 초입, 시장의 첫 파도. 이건 미래가 이미 시작된 신호입니다. AI는 감정이 없습니다. 오직 데이터로만 말합니다. 지금 진짜 기회는 이제 막 시작된 산업에 있다.